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쾌적한 여름을 위한 선택. 삼성 인버터 제습기로 습기를 잡아 뽀송함을 유지하세요. 18L 대용량으로 넓은 공간도 문제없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025년형 신일 제습기. 놀라운 할인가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 북유럽 감성 디자인과 대용량으로 공간을 아름답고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3위입니다. 2025년형 신일 대용량 제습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0% 할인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할 기회. 자동 스윙 기능까지 더해 더욱 편리합니다. 2위입니다. 위닉스 뽀송 제습기로 쾌적한 Change the air inside with the 위닉스 Posh Dehumidifier. 습기를 잡아 뽀송한 Change to an airy and comfortable 일상을 선물하세요. 삼성 제습기 Change the existing dehumidifier and feel the difference. 검색 대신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인버터 제습기로 쾌적한 일상을. 에너지 효율 1등급 넉넉한 18L 용량으로.